안녕하세요, 쎈축용쓰 스카이큐입니다. 오늘부터 PSN 이월 무료게임 다운로드 기간이 시작됐는데요. PS4 전용으로 무료로 풀린 블러드 스테인드를 먼저 한번 플레이해봤습니다. 어떤 게임인지 확인하러 가봅시다. Let's get it!
일단은 게임 스타트. 스타트. 아무것도 없죠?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건가? 아, <laughs> 고장났어. 보통 패드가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네요. 너가 주인공이니?
Johannes, are you certain it was...
뭐야?
It was Gebel's.
장비 있어. 자, 차, 차, 차. 뭐야? X 점프, 위엔 발차기, 발차기. 하나, 하나. 음흠. 뭐 생각보다 인터페이스 깔끔한데요? 빨리 뽕 뜨자. 덤벼.
I'll take care of...
차, 차, 차. 아! 뭐 하는 맞죠? 뭐야? 세모르는 뭐 스턴을 발사한다. 뭐라 하자. 아, 이렇게 움직이면서 엠피는 자동으로 차고. 오, 이런 거 조지면 마력 덩어리 주고. 쏙. 엠피나 이 새끼야. 되나? 어? 이쪽으로. 오, 차. 그래픽이 생각보다 깔끔하네. 아, 어지러워! 멀미해. 어. 차. 오. 뭐야? 너 뭐야, 보스야? 으아! 야, 야, 무서워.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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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와! 아, 간단하구만. 딱, 아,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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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존나 치사하네. 어, 잡음? 개허접하네. 아, 확대. 확대. 아, 이렇게. 아, 그러다 통화를 있어야지. 이렇게 하라고. 어, 채찍. 뭔가 변태적인데? 죽어.
어? 하하. 뭐야 이 새끼. Who are you?
So, Sleeping Beauty, I t- you're here to kill me, aren't you? Along the way, you'll have no choice. If you can steal. Come, Gregory, we're leaving.
뭐야, 일 단계 보스인가?
Diebel, wait!
어, 크라켄. 딱 봐도 크라켄이죠. 안 봐도 뻔하죠. 어, 아니네? 오, 무서워. 어. 뭐야, 뭐야. 싹, 싹. 아! 아. 어떻게 내려야 돼? 맞지. 아. 죽어. 어. 아, 저거 때리면 도망가고, 싹싹 피하고, 싹 피하고. 어? 뭐야? 저게 패턴인가? 맞다, 맞다. 어떻게 때려야 돼? 때려. 대박. 싸대기. 싸대기. 일로와. 싸대기. 싸대기. 어, 싸대기. 싸대기. 그냥 깨쭈? 나 폭풍의 파괴자가 돼. 어, 싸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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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싸대기. 아. 뭐야? 으아. 회수. 백팔의 촉수로 공격한다. 어떻게 때려?
I saw it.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움직임이 뻣뻣한 감도 있었지만 나름 타격감이 있고 게임 진행이 빠릿빠릿한 게 꽤나 재밌더라고요. 무료로 풀린 김에 한번 다운받아서 플레이해보시길 꼭 추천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올게요. 빠이빠이.